안녕하세요. 트로트 가사로 인생을 강의하는 트롯인생학교의 황교수입니다. 오늘의 노래는 임영웅의 온기입니다. 임영웅의 온기 가사는 단순히 감성적인 위로를 넘어서 인생을 깊이 성찰할 수 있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곡을 통해 인생의 어려움과 그 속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따뜻한 사랑과 위로의 의미를 더욱 풍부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가사 속에서 인생의 여정을 하나하나 풀어내며 그 여정 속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고독, 희망, 그리고 사랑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힘겨운 걸음으로 먼 길을 걸었는데 가고 싶은 곳은 어디였는지라는 가사는 인생의 여정이 결코 쉽지 않다는 사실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지만 그 길은 때때로 고통스럽고 의도치 않게 길을 잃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떤 목적지로 가고 있는지조차 모르고 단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힘겨운 순간들이 있죠. 이 부분은 그 자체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불확실성과 혼란을 잘 표현합니다. 이처럼 삶의 여정에서 가고 싶은 곳이 명확하지 않거나 목표를 잃어버린 것처럼 느낄 때도 있지만 결국 그 길이 우리를 성장하게 하고 나아가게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가고 싶은 곳은 어디였는지라는 가사는 우리가 가진 목표나 꿈을 찾아가는 여정에서 겪는 혼란을 뜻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확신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길을 걸어가면서 점차 깨닫게 되고 점점 더 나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길을 걸어가며 얻는 경험과 깨달음입니다. 우리가 목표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겪는 혼란과 고통이 결국 우리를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난 곁에 있겠어요 라는 가사는 사랑과 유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이 가사에서는 고독하고 힘든 순간에도 누군가가 곁에 있어준다면 그 자체로 큰 힘이 된다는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겪는 많은 어려움들, 때로는 누군가와 함께해도 외롭고 힘들 때가 있지만 그때 그 사람의 존재만으로도 우리는 버틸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곁에 있다는 단순한 말이지만 그 말 속에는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함께 나누겠다는 진심이 담겨 있죠. 사랑이란 우리가 상처를 주고받고 서로 이해하려 노력하는 과정 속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특히 이 노래에서 느껴지는 사랑은 함께 있다는 것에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 사람에게 위로가 되고 삶의 힘겨운 순간들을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가사 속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결국 진정한 사랑은 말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과 존재 자체로 그 힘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가사 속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난 곁에 있겠어요는 그 사랑이 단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다짐을 나타냅니다. 이 다짐은 사랑이 깊고 지속적임을 알리며 누군가를 진심으로 아끼고 지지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줍니다. 그 어둠 속에 단 한 번의 용기, 단 한 사람의 온기라는 가사는 인생에서 겪는 어두운 시기와 그 속에서도 찾아낼 수 있는 희망의 존재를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에서 고난과 시련을 겪습니다. 그 시기에는 모든 것이 어둡고 아무리 애를 써도 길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우리가 찾을 수 있는 희망은 바로 용기와 온기입니다. 이 가사는 단 한 번의 용기라는 부분을 통해 우리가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맬 때에도 단 하나의 작은 용기나 희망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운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또한 단 한 사람의 온기는 그 누군가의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힘들 때 그 작은 온기가 큰 위로가 되듯이 인생에서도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그 어떤 어려움보다 강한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 가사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먼 길을 떠났어도 아무리 긴 시간이 흘러도 이 길 끝에 떠오르는 태양을 만날 때까지라는 가사는 인생에서의 인내와 희망을 상징하는 부분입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평탄하지 않고 많은 어려움과 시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사에서는 그 시련이 결국 끝나고 다시 밝은 미래가 찾아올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태양이 떠오르는 순간은 다시 희망과 기회가 찾아오는 순간을 의미하며 그때까지 우리가 버틸 수 있도록 곁에서 지지해주겠다는 다짐을 담고 있습니다. 이 길 끝에 떠오르는 태양은 우리가 힘든 시간을 지나고 나서 맞이하는 밝은 미래를 상징합니다.
인생의 고통을 견디고 나면 결국 그 끝에는 행복과 기쁨이 기다리고 있다는 희망을 품게 합니다. 이 가사는 우리가 어려운 순간을 지나면서도 반드시 밝은 미래를 기대하고 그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결국 온기는 사랑과 위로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물질적인 성공이나 외적인 성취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서로에게 주는 따뜻한 마음과 온기입니다. 삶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함께하는 사람들의 존재와 그들이 우리에게 주는 사랑입니다. 결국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그 사랑과 따뜻한 마음입니다. 끝없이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할 때 우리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결국 더 나은 내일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온기는 인생에서 겪는 수많은 고난과 혼자서는 이겨내기 힘든 순간들 속에서 서로의 온기와 사랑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를 이야기하는 곡입니다. 온기는 단순한 감성적인 위로를 넘어서 우리가 서로에게 주는 따뜻한 마음이 인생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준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이 노래는 그 길 끝에서 맞이할 태양과 같은 희망을 믿으며 결국 우리가 끝까지 함께할 수 있음을 믿게 만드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강의 내용을 생각하면서 노래를 들어볼까요? 노래는 더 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바로 들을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